어, 저는 한 생리통으로 한 십오 년 정도 너무 힘들게 삶을 살았는데, 최근에 한 사, 오 년 정도가 한, 한 달에 한 십 일에서 뭐 길게는 십오 일 정도 생리통이 너무너무 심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생리 당일뿐만 아니라 생리 전 그리고 생리 후까지도 이 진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그 흔히 뭐 약국에서 이제 뭐 하는 그런 일반적인 진통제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높은 탁센 같은 그런 진통제를 뭐 한 달에 열두 알에서 많게는 열네 알까지도 먹었었는데, 이렇게 계속 할 수는 없다 이런 생각에 하이푸를 조금 생각하게 됐고, 우선 자궁을 보존하고 싶어서 하이푸를 먼저 선택하게 됐는데, 이것저것 이렇게 뭐 찾아보았을 때 김태희 원장님이 가장 최고인 것 같아서 저는 왔는데, 이제 하이푸 시술을 하고 첫날에 솔직히 저는 조금은 힘들었지만, 그렇지만은 그 이후의 만족도가 정말 너무 좋고, 그리고 이게 정말 맞나라는 싶을 정도로 정말 그 진통이나 뭐 고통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너무 만족합니다. 그리고 만족도가 실제 이제 뭐 늘 얘기했었던 것처럼 다른 사람한테도 늘 얘기하지만 뭐 백 퍼센트가 아닌 뭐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훨씬 더 넘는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삶의 질이 너무너무 좋아졌다라는 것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, 혹시 고민이 되신다면 이거를 저는 솔직히 적극 추천을 해요. 주변에서도 누군가가 이렇게 뭐 이런 근종 때문에 고민하고 생리통 때문에 고민하고 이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이푸를 한번 해보라고 얘기하는, 지금 그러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